개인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리듯이 영상으로 기록을 남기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오늘 여기 오신 분들은 다양한 주제의 글을 쓰시는 전문가들이 오셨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집중 주제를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일상 이야기는 물론 자신이 가진 주제별로 다양한 브이로그를 올려주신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안양여성인력개발센터 영상편집 과정을 진행하고 있는 서피디입니다. 자, 방금 영상을 보신 것처럼 왜 네이버가 기존의 블로그 기능에 어, 동영상 기능을 강화한 브이로그로 진화한다고 대중에게 공표했을까요? 자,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네이버가 더 이상 어, 포탈 검색의 절대 강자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와이지웹의 설문조사에 따르면 어, 유튜브의 이용 시간이 타 플랫폼을 절대적으로 압도하였고, 특히 십 대, 이십 대에서는 유튜브에서 검색하거나 어, 이용하는 사용자가 네이버에 비해 압도적이라고 분석하였습니다. 두 번째, 유튜브를 사용하는 이용자가 많아짐에 따라서 어, 유튜브의 광고 매출이 네이버의 광고 매출을 추월하게 되었고, 더 이상 네이버가 시장의 지배적인 우위를 누릴 수가 없게 된 겁니다. 자, 네이버의 입장에서는 발등에 불이 떨어지게 된 거죠. 이처럼 영상은 우리 일상생활에서 없어서는 안 될 아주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모바일 동영상을 티비 동영상보다 훨씬 많이 시청을 하게 되었고, 자, 아이들의 장래 희망 조사에서도 어, 유튜버나 일 인 크리에이터가 상위권에 있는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미디어에 많이들 쏠리는 가수 프로게이머 제과제빵사도 인기였는데 과학자는 십 위권 밖으로 밀려났습니다.
내가 만든 영상으로 타인과 소통을 하고 또 유튜브를 통해서 어, 스타가 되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또, 어, 조회수가 많음에 따라서 어, 고소득을 어, 얻을 수 있는 시대가 됐습니다. 자, 그렇다면 나도 일 인 크리에이터가 되고 싶고 내가 만든 영상으로 타인과 소통도 하고 소득을 얻고 싶을 것입니다. 하지만 영상이라는 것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 무엇을 어떻게 만들어야 될 것이고 또 어떤 주제를 선정해서 사람들과 소통을 해야 되는지 굉장히 막막하실 겁니다. 영상을 어, 직업으로 삼으려고 하는 분들은 어, 이런 긴 교육 과정을 통해서 기획부터 제작, 촬영, 편집, 후반 작업 등 모든 어, 과정을 배우게 되겠지만, 자, 취미로 어, 영상을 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자, 이런 긴 교육 과정을 위해서 생업을 포기할 수는 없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안양여성인력개발센터에서 운영하는 영상편집 과정은 기획을 하고 그 기획한 것을 따라서 촬영을 한 후, 자, 촬영한 영상을 프리미어에서 어, 가져와서 편집을 하고, 그리고 편집된 영상을 애프터이펙트로 가져가서 아, 후반 작업을 한 후 최종적으로 렌더링하는 과정을 자, 순차적으로 배우게 됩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어, 일 인당 최소 두 개 이상의 영상을 어, 만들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어, 기획서부터 어, 편집 그리고 최종 영상을 어, 렌더링하는 과정이 이제 익숙해지신 분들은 자, 이제 더 이상 아마추어가 아니라 일 인 크리에이터가 되신 겁니다. 영상 제작하시는 것을 어, 망설이시는 분들, 자, 내가 일 인 크리에이터가 될 수 있을까 고민하시는 분들, 자, 좋은 콘텐츠는 있지만 영상을 제-, 시작하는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 모두 안양여성인력개발센터 영상편집 과정으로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그 해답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